둘이 얘기 좀 나눠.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.
응, 그래. 아, 차 한잔 할래?
예, 좋아요. 제가 뭐 도와드릴까요?
가만히 앉아있어. <laughs> 나가! 당장 나가!
괜찮아? 그러니까 집에서 그러면 어떡해.
어, 그래. 어.
에휴, 다 늘어났네. 우리 와이프 자극해서 좋을 거 없다니까.
어.
미나? 형님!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마크 있잖아, 그게 아니...
What's going on here?
왜? 난 이러면 안 돼? 어?
안 되지! 이건 아니지, 그래도!
아니, 이게 뭐가 아니야. 우리 어차피 정상적인 부부도 아니잖아. 그럼 서로 사생활 간섭은 하지 말아야지.
형, 그래도 남자의 의리가 있잖아요! 어? 아!
정말?
너네 집이나 우리 집이나 다이나믹하다 참.
아무 생각하지 말고 편히 쉬어요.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하고요.
네. 고마워요, 우진 씨.
뭐하냐 둘이?
가볼게요.
아,
지금 둘이 뭐하는 건데? 어?
뭐가 궁금한 건데?
당신 지금 그 새끼랑 밤새 같이 있었던 거야?
당신은 미나랑 밤새 잘 놀았어? 내가 있는 내 집에서 미나랑 그 짓거리를 했으면서 왜? 나는 하면 안 돼?
야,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그 새끼랑 그럴 생각을 하냐고! 당신, 나 당신 그런 여자 아니었잖아.
내가 어떤 사람인데?
당신, 그 당신은.
당신 눈에는 내가 바람 같은 거 필 줄도 모르는 호구 같은 여자로 봤겠지만 나 할 수 있어.